아멘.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 복을 또 우리 감사할 줄 알고 또 우리 헤어볼 줄 아는 또 안목이 또 지혜가 감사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변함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17장 말씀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우리 계속해서 어제에 이어서 우리 오늘은 4절부터 우리 12절까지 말씀을 읽고 또 시간 허락하는 대로 또 차근차근 한 절씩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4절부터 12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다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과 함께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의 제사장적인 기도, 또 세상을 위한 기도, 우리를 위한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성경 12절까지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크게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제 이어서 묵상했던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감사하며 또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고, 나머지 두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즉 우리들에게 향하신 우리 예수님의 중보기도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 오늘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원하시는 것들을, 우리 뜻들을, 말씀들을 우리 함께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보시게 되면 4절과 5절 말씀, 함께 보시면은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라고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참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생애를 마감하실 때 십자가의 죽음으로 죽으셨죠. 저주받은 죽음, 죄수의 죄인의 죽음. 그래서 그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다. 그래서 로마 황제에 대항해서 정치적인 죽음을 당하는 그러한 죄인의 명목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예수님은 죄인으로 기억될 수 있습니다. 아니, 기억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수치의 존재, 수치스러운 존재, 죄인의 존재가 아니라 참 하나님의 아들이고 참 신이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확인시켜 주시고 또 선포하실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너희를 위해 내가 보낸 메시아는 내가 영화롭게 한 존재이지 너희들을 위해서 죄인의 자리에서 머물러 있는 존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신, 하늘 보좌 위에 앉히신, 하나님 우편에 앉히신 이 말씀은 참으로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보았던 것처럼 고린도전서 15장에서는 모든 만물이 그들 존재만의 영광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짐승은 짐승의 영광이 있고 사람은 사람의 영광이 있고 모든 피조물은 피조물의 영광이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우러러보고 칭송하고 하는 그것이 영광의 본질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광의 일부이고요. 실제로 성경이 말하는 영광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말로 표현하면 답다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 무엇 답다라고 하는 말로 영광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존재 가치에 정확하게 부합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다우셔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 다우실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다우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실 때도 하나님 다우시고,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받아주실 때도 하나님의 다우심, 즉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것이고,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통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다우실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람이 사람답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인간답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는데 이 창조의 목적에 가장 부합할 때 바로 우리는 인간의 영광, 우리 사람의 영광, 즉 사람다움, 인간다움을 우리는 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만드시고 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창세전부터 택하셔서 때가 이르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셨습니다. 거기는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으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에, 목적에 부합할 때 우리는 인간답고 피조물답고 나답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우리 안에서 드러날 때 우리는 바로 그 영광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때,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신 영광을 취할 수 있는, 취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결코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일이라면 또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나중에 계속해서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만 하나님이 드러나시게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요 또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고 우러러보고 인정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만의 착각이에요. 나만의 착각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 착각 속에서 우리의 인생이 늘 마감하게 되는 것이죠. 끝까지 죽을 때까지 착각 가운데서 인생을 마감하고 결국에 실상은 어디에서 드러나느냐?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의 인생을 셈하실 때 그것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고 우리 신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상급을 주시는데 그 상과 함께 하나님은 우리를 셈하십니다. 우리를 평가하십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았는가 그렇지 못하는가가 드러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주어주신 이 땅에서의 사명을 이루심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이 가장 아름다울까요? 어떤 인생이 가장 보람될까요? 바로 쓰임받는 인생이 가장 보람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쓰임받을 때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믿지 않은 사람들의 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열심히 노력할 때, 열정을 불태울 때, 무언가에 모두 몰입하여서 시간과 삶을 이렇게 드리는 그러한 사람들의 인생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멋지고 아름답고 그리고 뜻을 이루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마찬가지입니다. 그 열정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고 또 그 열심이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그 올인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모습이 될 때, 즉 하나님을 위해 쓰임 받을 때 그 인생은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들은 잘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잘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어서는 안 되고 잘 죽기 위해서, 마지막에 나의 죽음이 어떻게 내 인생이 끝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죽는 것은 잘 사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죠? 예. 그 잘 사는 것이 그냥 육신의 일락만을 위한 잘 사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의미 있고 보람되고 그것을 위해서, 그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잘 사는 것이고 그것이 전제로 된 삶만이 잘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잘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잘 죽기 위해서 바로 주님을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면은 우리 주님의 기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죽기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가 소망하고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하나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것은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어떻게 해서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었나에 대해서 6절부터 8절까지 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세상 중에 아버지를 드러내었습니다 라고 6절 상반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중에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 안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딨나, 하나님이 있으면 보여달라라고 말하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바로 우리들이 증거해야 될 것이 예수님의 삶이고 예수님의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심으로, 말씀이 말씀되게 그 말씀을 성취함으로써 바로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 성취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그 선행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말씀이 정확하게 명시하는 가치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사람을 보게 되면 주변에 믿지 않은 사람들 혹은 교회에 새로운 사람들이 왔을 때, 또 주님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왔을 때 그 사람 옆에 가면은 점점 점점 더 주님께로 인도되어져 가도록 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또 자기의 시간과 물질과 자기의 것을 들여서 단지 그러한 자원들만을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투자하는 자원들 속에 정말로 진심과 마음과 은혜와 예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모습을 담아서 그 자원을 쏟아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옆에만 가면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점점 점점 하나님을 느끼게 되며 하나님께로 인도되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사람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가치를 실현함으로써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자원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정되어 있고요. 결코 이것이 무한하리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시간과 우리의 건강과 이 땅에서의 자원들은 유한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고 무엇을 위해 쓸 것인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는데요. 오늘도 우리가 이 자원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데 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이 서로 돌아보시고 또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새 힘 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서로가 서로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세 번째로 이제 직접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 우리 요한복음 12장 초두의 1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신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라 라고 하는 이 말씀, 그 말씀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주어진 사람들, 또 그래서 사명을 온전히 이루었던 그 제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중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9절 상반절에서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자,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제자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주님의 기도는 거창하고 웅장하고 참 간절하고 그 깊이와 넓이가 측량할 수 없는 기도이지만은 결국 그 기도의 포커스는 이 땅에 남겨두고 가는 제자들을 향한 기도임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잘 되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어려운 일이 잘 풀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 앞부분부터 17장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이 기도를 지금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들에게 고난이 필요하고요. 때로는 우리들에게 회복이 필요하고, 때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때로는 우리들에게 주님께 주시는 기쁨을 맛보는 그러한 위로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한 기도는 우리가 흔히 위로만을 위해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가 잘 되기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줄로 우리가 착각할 수 있는데, 잘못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한 부분에 불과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는 기도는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 사명이 그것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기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즉 제자들을 위한 것인데 10절 말씀을 보면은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즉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합당한 영광, 이 영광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영광은 곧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을 다 이루었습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될 때 이게 선순환이거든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이 땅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또 주님께서 받으시는 그 영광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영광을 돌리는 이 선순환이 일어남으로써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3년의 공생애를 통해서 제자들로부터 영광을 받으셨고요. 또 지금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11절 말씀, 그들을 남겨두고 내가 이제 아버지께로 가는데 아버지여 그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존하다, 즉 그들을 보호하다, protect하다라고 하는 이 보존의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그들을 보호해달라, 보존해달라라고 기도하시냐면은 뒷부분에 있습니다. 예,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 되신 것처럼 저들도 어떻게 해요? 예, 하나 될 수 있게끔 해달라고 하기 위해서 그들을 보존해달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자들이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것은 좀 더 우리가 나아가 생각하면은 바로 교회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너희들은 예루살렘에 모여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 기도가 다름 아니라 교회를 이루는, 그 제자들이 모인 그 모임의 무리가 교회를 이루는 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그들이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을 보호하셔서 교회가 교회되게 해주십시오라고 말씀하시는 기도와 동일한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달라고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악의 권세로부터 뒷부분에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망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십시오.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가룟 유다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멸망치 않도록 보호해 주십시오. 우리 주기도문의 후반부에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 기도와도 일맥상통하는 기도입니다. 멸망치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우리가 온전하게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인 것이죠. 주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이 기도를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명을 이룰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또 우리를 이 땅에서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이루는 삶 살 수 있기를, 그리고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그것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데 우리는 끊임없이 나 하나의 인생, 또 내가 성공하고, 아니 목사님, 내가 잘 되고 잘 세워져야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것은 맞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께 칭찬하실 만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열정, 그 생각을 가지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우는 일, 우리가 하나 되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좀 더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행함으로 우리가 하나 되는 교회를 세워가는 그러한 기도, 그러한 삶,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기도로서, 내용의 기도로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하신 기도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사명을 이루는, 성취하는, 그래서 인간다운, 나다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우리의 나의 영광을 우리가 이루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계신 우리 주님, 그리고 우리 말씀을 말씀되게 함으로써 또 하나님께 영광되는 하나님을 이 땅에 드러나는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의 모습들을 위해 기도하셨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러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보존되고 보호받고 하는 목적이 교회를 세우고 이루어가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뭐냐면 올바른 신앙생활을 교회 안에서 또 교회 밖에서 우리가 교회됨으로써 우리가 하는 삶이 바로 우리가 잘 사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결론 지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잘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이러한 기도로 기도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또 우리 주님의 음성이 마치 우리의 귀에 들리는 것처럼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하나하나 새겨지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 말씀에 우리가 늘 깨어 반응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 주님의 말씀을 이룸으로 우리 주님께 영광이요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나다운, 인간다운, 하나님의 피조물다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영광을 취하는 이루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특별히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 거룩한 주일을 또 주님 앞에 정말 올바르고 참되고 거룩하게 우리가 어디 있든지 간에 지킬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붙들어 주시기를 우리 위해서 함께 한번 기도합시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수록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주님을 향한 믿음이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우리 시간 다시 한번 내일 주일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옷깃을 여미고 우리의 신앙의 마음을 고추 세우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세워줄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새 힘 얻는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 붙들어 달라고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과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의 참 주인, 또 우리 인생의 진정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끝까지 우리가 붙들어야 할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 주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왔던 사람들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큰 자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을 경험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안에 붙어 있지 않으면은 결코 우리는 하나됨을, 진정한 연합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연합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정말 영적인 동질감들을 회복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영혼이 세워지는 역사가 내일 하루 예배를 통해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을 위해 중보해 주시고요. 우리 주님 앞에서 오늘 하루도 정말 주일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특별히 나에게 주어진 삶을 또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사명들을 감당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